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전국 공기질 실황입니다. 깨끗한 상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서울시 동별 공기질 실황입니다. 역시 청정하고요. 베스트와 워스트 모두 좋음 수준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늘 흐린 가운데 돌풍과 벼락을 동반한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국지성 호우가 예보된 만큼 안전사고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대기의 순환이 원활하고 비로 인한 세정 효과까지 더해지기 때문인데요. WHO와 환경부 기준 모두 전국 좋음 단계가 예상됩니다. 당분간 공기질은 청정하겠습니다. 실내 공기가 탁해지지 않게 환기를 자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